아, 깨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. 일단 제가 좋아하는 에칼. 과연 올마이티를 얻을 수 있을까요? 에칼 좋으니까. 그죠? 에칼이랑 라이트닝이잖아. 자, 여기서 그죠? 함부로 유틸을 찍으면 안 돼. 화금 가겠습니다. 유틸이 두 개나 필요하거든요. 아, 체라 찍고. 자, 과연 앱솔이랑 이뮨이 나와줄지. 앱솔 나왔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앱솔 나왔어요. 앱솔 나왔고요. 이뮨만 나오면 올마이티거든요. 에칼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사실 지금 유틸이 부족한 상태, 그렇죠! 제가 뭔 말을 하려고 했냐면 유틸이 부족한 상태가 유리한 게 유틸은 가지수가 적어서 나올 확률이 높아요. 올마이티를 딱 이렇게 얻으면, 자, 드디어 올마이티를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게 됐네요. 무과금 올마이티. 시작부터 에칼이랑 라이트닝이 싹 다 나와줘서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여기서 그죠? 댐징 찍어서 빈칸을 메꾼 다음에 윈드커터를 아니, 아, 라이트닝 찍어도 됐었구나. 생각해보니까 라이트닝 찍어서 올마이티 레벨업을 했어도 좋았을 것 같긴 하네요.
아까도 제가 에칼. 아까도 제가 에칼이랑 에칼 max 찍고 라이트닝 max 찍었었는데 녹화를 못했어가지고 닭 묶고 할 때 그랬던 것 같은데. 자, 이게 올마이티가 진짜 앱솔을 찍으면 찍을수록 더 든든하게, 원래 앱솔 굳이 안 찍는데 일단 에칼 가시죠. 이렇게 해서 라그나 칼리버가 빨리 나와주면 미친듯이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올마이티 피가 찹니다. 아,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피통이 없네요. 내가 그러고 보니까 피통은 안 찍은 상태로 왔네요. 그래서 더 좀 올마이티가 든든하네요. 피를 채워주니까. 피 차는 거 보세요. 기가 막힙니다. 자, 이렇게 되면, 아, 근데 큰일 났다. 아까 뭐 찍어놓을걸. 코칭할까? 혹시 모르니까 이메일을 그냥 찍어놔 볼게요. 일단은 무과금으로. 아, 이메일이 계속 나올 거거든요. 이렇게 되면 앞으로. 아, 그럼 안 됩니다. 아, 아까 적절할 때 라이트닝을 찍어놓을 걸 그랬나봐요. 아, 그래서 지금 방심, 아까 살짝 이렇게 방심 유도하게 한다니까요, 얘네들이. 어우, 씨. 좀 맞아도 올마이티가 피를 채워줄 거니까. 그렇죠. 든든합니다. 올마이티 끝나면 또 앱소리 와가지고 파검을 찍어야 되긴 찍어야 되겠네요. 사실 결국에는 올마이티 레벨업은 힘들 것 같네요. 사실 윈드커터가 나와주면 딱인데. 그래도 올마이티 있으면 결국 버텨지긴 버텨질 것 같더라고요. 아까도 힘들었는데 몸빵이 되니까 결국엔 딜을 점점 찍으면서 깼었는데. 어, 근데 좀 맞아도 이제 올마이티만 생각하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. 여기 뭐 피통도 있지만 피통 깨면 안 되는데. 자, 이렇게 좀 맞아도 그래, 올마이티가 금방 뜰 거니까. 근데 여기서는 진짜 교침해야 되겠다. 그죠? 라이트닝을 한 번만 찍어볼까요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 지금 씨앗이 총 4개거든요. 4개의 씨앗이 생겨버렸어요.
에칼, 근데 에칼 왜 이렇게, 에칼 뭐 하고 있나 모르겠네. 자, 좀 많이 맞았지만 피해 올마이티가 또 피를 한 30은 채워주는 것 같네요. 자, 209에서 그죠. 여기선 더 이상 안 돼. 여기선 더 이상 이러면 안 되고 라이트닝을 일단 가시죠. 이거 교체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이번 판 망했습니다. 라그나 칼리버 저 코앞에서 안 뜨는 거 보세요. 그러니까 씨앗이 너무 많이 뿌려지니까 알고리즘이 헷갈려서. 근데 좀 이제 올마이티만 믿고 두드려 맞는 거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만 맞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라그나 칼리버 찍었죠? 그 다음에 라이트닝으로 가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지금 파검 하나 찍은 거 말고는 올마이티 스킬 위주로 찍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사실 올마이티 뭐 레벨업이 중요한 스킬은 아니에요. 오, 라이트닝! 4단계면 이렇게 하고 대충 라그나 칼리버랑 라이트닝 이거 뭐지? 그거 무슨 풍룡의 뭐던데? 그걸로 그냥 의지하고 앱솔이랑 이뮨을 찍어서 올마이티 레벨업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재미 삼아서 어차피 깨는 거니까. 아까 거기서 스킬 교체 안 했으면은 이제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. 결국에는 그 날짜 변경선 뭐 이런 거 마냥 그 선은 딱 제껴줘야 돼요. <laughs> 날짜 변경선이 뭔 말이지? 임계점 같은 느낌이겠죠? 라그나 칼리버 진짜 0tier입니다. 0tier.
이게 좋은 게 그냥 안 도망다니고 맞으면서 두드려 맞으면서 다니니까 그래서 재밌더라고요. 어 그래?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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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빵하면서 더 이상 도망가지 않는 내가 되니까. 풍령의 표식 이거 진짜 별로입니다. 그래도 진짜 극딜이긴 하네요. 자, 여기서 이뮨 가야죠. 이뮨 가고 이제 앱솔 찍을 때마다 아 아깝네. 이렇게 되면 앱솔을 유도하기 위해서 민트커터를 찍어주겠습니다. 파검 키우지 않겠습니다. 앱솔 나와야 돼요. 앱솔. 그렇다고 그런 취미생활을 위해 다이아를 소모해서는 안 되겠죠? 그냥 한낱 여흥을 위해. 풍령의 표식도 근데 뭔가 재밌긴 하네요. 막 계속 쏘니까. 그렇죠. 앱솔 나왔다. 그러면은 딱 기가 막힙니다. 이제 더 세집니다. 아무도 못 때립니다. 나. 올마이티 끝나면 또 앱솔이 또 버텨주죠. 앱솔 안 나오냐? 아 이게 아까 재밌네요. 앱솔 찍으면서 올마이티가 레벨업 되니까 올마이티랑 앱솔이랑 쿨타임이 같아진 것 같습니다. 앱솔. 자, 그럼 2단계. 재밌네요. 재밌어. 아, 이걸 즐길 시간이 이제 45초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아, 이 재밌는 걸. 이뮨이 지켜주고 앱솔이 지켜주고 올마이티가 지켜주고.
Immune 찍어야겠죠? 근데 생각해보니까 빨리 대장 죽어야 되는데 죽었다. 자, 빠른 레벨업을 위해 가만히 있겠습니다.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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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덤벼, 가만히 있게 너무 쭈박바박 많긴 하다. 조금씩 움직일게요. 근데 다 안 죽네. 아, 그래. 이게 올마이티 레벨업은 이가 한계인 것 같아요.